이런 중립을 지켜야 된다 이런 말 다 그 말 다 틀린 말입니다. 이 세상에 중립적인 건 어디에도 없어요. 일기는 근본적으로 이런 거거든요. 남이 보지 않을 거라는 걸 전제로 해서 쓰는 게 일기잖아요. 그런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남이 볼 거를 전제로 해서 그걸 써보라는 얘기죠. 오늘 글쓰기 세 번째입니다. 나를 실어라. 글에 자신의 목소리를 담기는 참 어렵다. 되도록 객관적 사실이나 보편적 진리를 써서 누구에게도 비판받지 않고 누가 되지 않는 글을 쓰려는 것이 대부분 사람들의 안전지향심리다. 우리 사회에서 공연히 자기 소리 담았다가 손해보는 경우도 적지 않으니 말이다. 그러나 그런 안전주의는 비겁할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세상에 대한 해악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글쓰기에 따라오는 책임을 피하면서 글쓰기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당당하지 못하다. 더욱이 안전한 글만 계속 쓰다가는 생각 자체가 경직되고 자기 목소리는 점점 없어져 버린다. 부디 글에 자신을 싣자. 하다못해 일상적인 메모에도 자신의 목소리가 들리도록 써라. 물론 선언이나 일방적 주장이 아니라 사실과 논리에 바탕을 두는 것은 기본이다. 어떻게 자신을 실을까? 여기에 언문일치가 필요하다. 글을 쓰면서 자신이 그 글을 말로 이야기한다고 상상해 보면 단서가 생길 것이다. 가장 좋은 훈련은 주어로서의 나를 넣어서 글을 써보는 것이다. 고백하자면 나 역시 그렇게 하기 쉽지 않았다. 내 글에서 나라는 말을 처음 쓰게 된 것은 40대에 막 들어설 때다. 그 전에는 필자라는 말을 쓰기는 했다. 영어 글에서는 에세이나 칼럼뿐 아니라 학술 저술에서조차 수많은 I가 나오는 게 이상해 보일 정도였다. 그만큼 나를 드러내는 것이 두려웠다고 할까, 또는 거부감이 있었다고 할까. 그런데 한 번은 지상 인터뷰에 응하면서 쓸까 말까 망설이다가 컴퓨터 앞에서 단번에 내렸었다. 나라는 주어 없이는 답변이 될 수 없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쓰고 나서 그대로 보내버렸다. 이 사건은 나에게 새로운 계기였다. 그래 나라는 단어를 쓰게 됨으로써 나를 찾는 또 다른 방식을 터득한 셈이다. 그래서 나는 권한다. 나라는 주어가 들어간 글을 꼭 한번 써보라고.
근데요, 제가 이렇게 나라는 걸 해가지고 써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솔직히는 요새는 나라는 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글들이 너무 많은 것도 문제는 문제예요. 요새는 보면은 뭐 페북이 됐건 아니면 뭐 SNS가 됐건 아니면 댓글에 됐건 나가 너무너무 드러나는 글들을 많이 써요. 근데 그 나가 굉장히 뭐 이제 즉흥적이거나 아주 감정적이거나 치졸하거나 이런 것들을 드러내니까 이제 막 답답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요새는 교육에서도 보면은 뭐 처음부터 아주 어릴 때부터 자기 발표하는 것도 많고 그래서 그런지 나를 드러내는 게 이렇게 뭐 많이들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사람도 일단 무슨 학술이나 이런 데 들어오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 합리적인 세계에 들어오면 갑자기 나를 감추기 시작을 하죠. 내 생각은 없는 거예요. 내 생각은 없고 모든 걸 객관적인 어떤 지식이나 어떤 연구나 어떤 조사나 어떤 자료조사나 아니면은 <clears throat> 서베이나 이런 거에서 나오는 자료만 가지고 쓰려고 그러는 이제 이런 함정에 빠져들기 시작을 하죠. 그게 참 우리 사회에는 그런 글들이 또 넘쳐납니다. 솔직히 제가 많은 칼럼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은 아 정말 요새는 정말 신문 칼럼이나 이런 거에서 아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이 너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요새 너무 편가르기가 심해져서 그런지 아니면은 어디에 꽂혀가지고 그쪽으로 자꾸 자꾸 그쪽으로 넘어가려고 해서 그런지 글 자체를 보면서 아, 참 괜찮다. 나는, 그러니까 거기에는 합리적인 자료라든가 합리적인 근거, 논리도 있으면서 그 사람의 지향하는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드러나서 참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예전에 꽤 있었었는데 이제는 뭐 참 그런 게 좀 드물어졌습니다. 그렇게 그만큼 요새가 너무 지나치게 정치화돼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신문 칼럼부터 읽을 게 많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회의 말과 글이 자꾸 오염되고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하튼 그렇더라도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좋은 글, 좋은 괜찮은 글, 그 다음에 아주 탁월한 글을 지향하는 거는 계속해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의 머리가 어느 만큼 크고 그 다음에 어느 만큼은 공식화된 글을 쓸 때 나라는 걸 담아서 한번 글을 써보십시오. 자기의 생각이나 가치관이 드러나지 않는 거는 솔직히 좋은 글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모든 게 어떤 게 중립이 있다, 이런 중립을 지켜야 된다, 이런 말 다, 그 말 다 틀린 말입니다. 이 세상에 중립적인 건 어디에도 없어요. 모든 거에는 자기의 가치관이라는 게 개입이 되게 마련입니다. 자기의 취향, 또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소신, 뭐 이런 것들이 다 거기에 드러나고 그게 그대로 드러나서 상대편이 그걸 읽고 그거에 대해서 어떤 경우에는 동의를 하거나 공감을 하거나 또 어떤 데는 이제 반박을 하거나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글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거를 한번 제가 보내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왜 가끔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은 평소에는 우리 보통 사람들은 그런 걸 잘 쓸 기회가 잘 이렇게 많지가 않죠. 근데 이제 우리가 조금만 저 하면은 왜 당신이 좋아하는 뭐 20가지, 당신한테 저기 하는 뭐 10가지 질문 이런 거 같은 거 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답을 해야 되고 뭐 이래야 되는데 그거를 한번 해보세요. 그거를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그러니까 내가 받고 싶은 질문이 뭔가. 그러니까 거기 내가 받고 싶은 질문이 여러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남들이 주는 질문이 아주 신박할 때도 있지만은 너무 또 상투적인 때도 많잖아요. 내가 받고 싶은 질문 한 10가지 정도를 해놓고 거기에 답을 하듯이 한번 글을 써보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자신이 드러나죠. 자신이 드러나고, 근데 자신이 드러나는 걸 자신의 부족한 점만 드러낼 수는 없잖아요. 자신이 얼마나 멋있고, 자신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을 했고, 내가 알고 있는 게 어느 만큼이나 많고, 그 다음에 내가 얼마나 또 근사한지 이런 것들을 잘 드러내면서, 그렇다고 또 너무 겸손하지 못하면 안 되니까 적절하게 이거를 하는, 이렇게 그러니까 솔직하면서도 품격을 갖춘 그런 글을 쓰려고 노력을 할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여러 번 한번 써보시면 그걸 놔두고요. 보통은 한 20번쯤 고쳐봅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달라요. 우리 현비는 그런 거 해본 적 있어요?
그 일기 같은 거 좀 쓰려고 노력.
일기는 쓰지 마십시오. <laughs> 저는요, 제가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일기를 썼습니다. 한 20대 중반 정도까지 일기를 뭐 매일매일 쓰는 사람은 아니지만 꽤 일기를 많이 쓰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일기를 쓰는 거는 저한테는 일종의 저의 성장의 기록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일기를 쓸 때마다 제가 가령 작년, 재작년하고 생각이 굉장히 달라진다라고 하는 걸 굉장히 많이 느껴졌기 때문에 저의 성장의 기록을 위해서 제가 일기를 썼었는데, 평소에 저는 나이 들어서도 일기 쓰는 사람은 저는 이상한 사람으로 보긴 봅니다만은, 여러분들 일기를 쓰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일기는 근본적으로 이런 거거든요. 남이 보지 않을 거라는 걸 전제로 해서 쓰는 게 일기잖아요. 그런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남이 볼 거를 전제로 해서 그걸 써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뭐 여러분들 동아리 내에서나 아니면 여러분이 조금 더 저거 하면은 이제 기자로부터 질문을 받게 될 겁니다. 기자로부터 뭐 몇 가지를 뭐 어떻게 어떻게 해주세요. 뭐 이런 식의 질문을 받아, 그리고 그거는 써놓고 나면 남들이 보게 되는 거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뭐 인터넷뿐만이 아니라 프린트화 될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한번 써보면은, 그래서 I가 들어간, 나가 들어간 거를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자기의 주체성에 대한 생각이 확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근데 미국 사람들을 제가 영어로 된 걸 보면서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학술적인 논문이라든가, 아니면은 굉장히 무슨 철학적인 얘기라든가 뭐 이런 거를 할 때도 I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그게 그쪽이 워낙 경험주의적인 게 많아서 그렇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이 어떤 포지션에 있다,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바란다고 하는 거를 아주 클리어하게 밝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한 사람들이 그런 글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저도 우리 사회에 그런 글들이 좀 더 많아지기를 바래요. 뭐 그때마다 나는 어쩌고 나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 거 이상으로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이 그대로 드러나는, 그러니까 저자와 필자의 생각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그러니까 저 비겁한 글들 딱 질색입니다. 저 정치적으로 자기가 뭘 하면서 그렇지 않고 해가지고 마치 이게 객관적인 양 해가지고 쓰는 이런 것들은 다 가짜 글입니다. 저는 정말 그런 글들이 난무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고요. 그래서 오늘의 숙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에게 보내는 질문을 한 10가지 만들고 거기에다가 나라는 주어가 들어간 답을 솔직하게 자유 글쓰기로 해보시라. 그리고 한 20번쯤 고쳐보시라. <laughs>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의 자기 자신이 얼마나 다듬어지는 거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이상입니다. 건투를 바랍니다. 안녕.